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힘든 일을 만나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낙심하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을 잘 믿는 시편 기자는 낙심할 만한 일을 만났고 힘든 일을 만났는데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자기 영혼이 병들어 있는 자기 영혼을 향하여, 낙심해 있는 자기 영혼을 향하여 강력하게 꾸짖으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하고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속상한 일을 만났을 때 내 안에 있는 예수님과 이야기하십니까? 아니면 내 안에 있는 서운한 감정이나 속상한 감정과 이야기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힘든 일을 만난 것 같아요? 속상한 일을 만난 것 같아요? 그때 내 안에 있는 서운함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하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오늘 내 안에 있는 속상함과 내 안에 있는 서운함과 대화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과 대화하고 내 안에 있는 서운함과 속상함을 명령하세요. 꾸짖으세요. 너는 왜 낙심하느냐? 너는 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명령할 때 서운함도 속상함도 떠나갈 것이고 주의 은혜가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서운함이란 감정, 그 낙심이란 그 수렁에 빠져있는 사람을 누가 건져줄 수 있을까? 정답, 아무도 그 사람을 그 낙심이란 감정으로부터, 서운함이란 수렁으로부터 건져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 외쳐야 돼요. 주여 나를 도와주세요. 주여 나를 살려주세요. 주여 나를 건져주세요. 여러분, 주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 주님은 지금도 손 내밀어서 나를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이 시편 기자가 그 낙심이라는 절망이라는 서운함이라는 섭섭함이라는 수렁에서 빠져나온 줄 아세요? 갑자기 이 시편 기자가 뭐라 그러냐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어떤 말이냐면 지금 내 눈앞에는 감사할 일, 찬송할 일, 송축할 일이 없지만 지난날을 가만히 돌아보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지난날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엔 감사, 찬송, 송축할 일이 없지만 그동안 나에게 하나님이 복 주신 것, 그것을 기억해보자.
그것을 추억해보자. 그러면서 감사를 회복하자 라고 선포해요. 여러분, 시편 103편 3절, 4절, 5절을 자녀들에게 얘기해 주세요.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하나님이 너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셨단다. 하나님이 너의 모든 병을 고치셨단다. 하나님이 너를 파멸해서 속량하실 것이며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실 것이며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실 것이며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실 거다. 이 복이 임하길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임하길 축원합니다.